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숙면을 놓치고 아침마다 피곤하시죠? 사실 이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건강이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. 깊은 잠이 끊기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낮에는 졸음이 쏟아져 낙상이나 사고 위험까지 커지며 뇌에 노폐물이 쌓여 기억력 저하나 치매 위험도 높아집니다. 그런데 의외로 가까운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과일, 바로 바나나가 이 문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. 바나나는 수분이 적어 방광 부담을 줄이고 칼륨과 마그네슘이 근육을 이완시켜 야간 소변을 줄여줍니다. 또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변해 뇌에 숙면 신호를 보내 숙면을 돕죠. 단, 저녁 56시에 익은 중간 크기 바나나 하나를 단독으로 드셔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아몬드 몇 알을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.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꿔보세요. 바나나 하나가 밤을 바꾸고 아침을 가볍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.